쿠키뉴스 지영희 기자와 함께하는 지기자의 시시각각 시작합니다. 스튜디오에 지영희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쿠키뉴스 지영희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사회에 만연한 여성 혐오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여성을 동일하게 여기지 않는 것 혹은 낮추어 보는 것을 여성 혐오라고 하는데요. 최근에 낮은 성인식으로 인한 크고 작은 여성 혐오 사건들이 연이어 터지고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성에 대한 혐오 발언은 물론 여성 비하, 성폭력, 성추행 사건 등 여성의 일상 속 안전보장 권리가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는 달라져야 한다는 의견도 많아서 오늘 주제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최근에는 과거에 남녀를 구분짓던 경계가 허물어지면서 젠더 뉴트럴이라는 새로운 단어도 생겼고 또 일상생활 속에서 성차별적인 요소를 감지해내는 성인지 감수성이 새로운 어떤 시대적 가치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사회 곳곳에서는 여성을 좀 억압하는 그런 시선들이 되풀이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자, 오늘은 지영희 기자와 함께 우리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여성 혐오 관련 이 사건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짚어볼 텐데요. 먼저 최근 사건부터 좀 살펴볼게요. 최근에 한 방송인이 과거에 그런 여성 혐오 발언이 문제가 되면서 방송에서 하차하는 사건이 있었죠.
네, 맞습니다. 앞서 지난달 6일 MBC 라디오국은 2020년 봄 개편을 맞아서 36년 역사를 이어온 강석 김혜영의 싱글벙글쇼의 DJ를 정영진 씨와 가수 배기성 씨로 교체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후에 여성 혐오 발언을 해온 정 씨의 싱글벙글쇼 진행은 부적절하다는 비판이 일자 결국 내정됐던 정영진 씨를 진행자에서 제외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근데 과거에 도대체 어떤 발언을 했길래 이렇게 방송에서 하차할 정도로 문제가 된 건가요?
네, 정 씨의 발언들을 살펴보면요. 정 씨는 2017년 3월부터 2018년 2월까지 방송했던 EBS 까칠남녀의 시사평론가로 고정 출연했었는데요. 이 프로그램에서 한 발언이 재조명되면서 논란이 일었던 겁니다.
네.
정영진 씨는 당시 남성이 여성에게 돈을 쓰는 비용이 스킨십과 이어진다. 남성이 데이트 비용을 지불하고 이를 당연하게 생각하는 여성들의 태도는 넓은 의미에서 보면 매춘과 다르지 않다 등의 발언으로 여성 혐오라는 비판을 받았고요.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의견 제시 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
네. 근데 이런 정영진 씨의 여성 혐오 발언이 이때가 처음이 아니라는 게 더 문제가 됐었죠.
네, 이후에도 정 씨는 팟캐스트 청정구역에 출연해서 자신의 발언을 두고 나름 상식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다. 거기 나오는 여성분들의 주장은 너무 답답하다면서 그만두려고 했었는데 거기가 돈을 제일 많이 준다. 이해해달라고 말해서 더욱 논란이 일었습니다.
네. 비슷한 사건이 얼마 전에 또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2월에는 KBS2 시사교양 프로그램 거리의 만찬이 시즌2 개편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방송인 김용민을 새 MC로 발탁했었는데요. 역시 김용민 씨의 막말 논란으로 자진하차로 마무리되기도 했습니다.
네. 당시 시청자들의 반대가 굉장히 심했다고 들었어요.
네, KBS 시청자 권익센터 청원 게시판에는 MC 교체 반대 청원 서명이 1만 명을 넘어섰었는데요. 결국 김 씨는 논란이 인지 이틀 만에 거리의 만찬의 가치와 명성에 누가 될 수 없었기에 어제 제작진께 사의를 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거리의 만찬은 예정된 시즌2는 제작하지 않고 3월 중에 종영됐습니다.
네. 그러면 이 김용민 씨는 어떤 막말 논란이 있었던 건가요?
네, 2012년 총선에서 민주통합당 후보로 출마한 김용민 씨는 콘돌리자 라이스 전 미국 국무장관을 두고 강간해서 죽이자라는 발언을 한 사실이 알려져서 비판을 받았습니다. 또 저출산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피임약을 최음제로 바꿔서 팔자는 취지로 말하는 등 여성 혐오 발언으로 물의를 빚었고요. 지난해 5월에는 자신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김용민TV에 버닝썬 사건을 연상케 하는 버닝썬데이라는 이름의 코너를 시작했다가 성폭력, 마약 불법 촬영 피해자가 존재하는 사건을 웃음거리로 사용했다는 비난을 받은 바 있습니다.
네, 최근 젠더 감수성에 대한 중요성이 이제 강조되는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젠더 갈등이나 성인지 문제가 방송가에서도 굉장히 예민한 문제일 텐데요. 방송을 비롯해서 대중문화의 이런 성인지 감수성 아직도 많이 부족하다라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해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예능의 61.5%가 성차별적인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대표적인 사례로 살림남의 왜곡된 성역할이 꼽혔습니다. 남편의 가부장적인 모습과 위계관계가 두드러졌다는 비판인데요. 다시 여성단체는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을 여과 없이 방영하면서 성역할 고정관념을 등장시켰다면서 단지 현실을 반영한다는 이유로 책임을 벗어날 수 있는지는 돌아봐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네.
또한 최근 인기리에 방영 중인 TV조선 아내의 맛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워킹맘 함소원 대신에 남편인 진화가 아이를 돌보는 모습이 종종 등장하는데요. 그때마다 아내는 악역으로 그려지고 남편은 불쌍한 남편으로 그려집니다.
네. 그러니까 여성은 집안일, 남편은 바깥일 같은 남녀 성역할 구분이 방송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재생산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지난 4월 개표 방송 중에도 뜻밖의 여성 혐오성 발언이 등장해서 논란이 됐었죠.
네, 맞습니다. 네, 지난 4월 15일 밤 MBC는 서울 동작을에 출마한 이수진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나경원 미래통합당 후보가 접전을 벌이는 상황을 전하면서 여성 법관 출신 닮을 꼴 매치라면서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 라는 표현을 써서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표현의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된 건가요?
네, 해당 표현은 지난 2015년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두 여성 연예인이 개인적으로 나눈 대화가 방송을 타면서 세간에 알려졌는데요.
네.
이후에 주로 여성 간 다툼을 희화화하는 데 쓰여왔습니다. MBC의 소개는 두 후보의 선거 과정을 여성이 벌이는 개인적인 갈등이나 신경전으로 묘사했다는 점에서 여성 혐오적이라는 비판이 제기된 겁니다.
네. 그럼 논란 이후에 MBC는 어떤 입장을 좀 내놨습니까?
네, MBC 시청자 게시판과 실시간 방송 중인 유튜브 댓글에는 MBC의 공식 사과와 정정을 요구하는 시청자 의견이 수백 개 달렸고요. 이를 지적하는 언론 보도도 이어졌는데요. 항의가 계속되자 MBC 측에서는 세심하게 살피지 못해서 오해를 불러일으킨 점 사과드린다는 입장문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네. 또 그런가 하면 여성을 억압하는 시선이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도 좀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코로나19 감염자 중에 주목받는 집단이 신천지였는데요. 그중에 여성 신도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이를 놓고 온라인에서는 여성 혐오 글이 쏟아졌는데요. 집에서 애 낳아볼 것이지, 그리고 여자가 코로나 숙주다, 이런 글들이 올라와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 사태를 빌미 삼아서 여성 혐오 분위기가 다시 인터넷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좀 퍼지고 있는 건데요. 자, 어떤 글들이 있었는지 좀 살펴볼까요?
네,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지난 3월 1일 페미 해악 대 신천지 해악이라는 글이 올라왔는데요. 코로나19 확진자가 잇따라 나온 신천지 증거장막 신도들과 페미니스트 가운데 어느 집단이 더 사회의 해악인지를 묻는 내용이었습니다. 다른 커뮤니티에서도 비슷한 양상이 벌어졌는데요. 조선족 대 페미니스트, 누가 더 악질 같나요? 라는 글과 여친이 똑같은 얼굴, 몸매일 때 고르면 이라는 제목으로 투표를 올린 게시물도 있었습니다.
네. 2015년 그 여성 회원이 주축인 온라인 커뮤니티 이 메갈리아가 등장한 이후에 이 페미니즘에 대한 여론 또한 좀 달라지기 시작했죠.
네, 맞습니다. 페미니즘이 곧 메갈리아고 또 급진 페미니스트를 자칭하는 워마드라는 일률적인 공식을 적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
네.
페미니스트가 일종의 낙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하지만 실제로는 페미니스트 개인들의 다양한 의견과 관련해 관점에 따라서 온건 성향부터 급진 단계까지 여러 갈래가 존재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성운동, 페미니즘이라고 하는데요. 이 용어에 대해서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성운동과 페미니즘이 비슷하지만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닙니다. 페미니즘이라는 용어가 이제는 많이 얘기되고 있는데요. 페미니즘도 각자 개인의 경험에 따라서 다르게 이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페미니즘의 의미는 남성 중심의 사회에 대항해서 여성의 권리와 주체성을 확장해서 강화해야 한다는 이론과 운동을 말하는 거고요. 성별뿐만 아니라 인종이나 계층, 장애, 나이, 이러한 모든 것들로 생기게 되는 차별을 없애려는 움직임이라고 정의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런 페미니즘이 일종의 낙인으로 작용을 하면서 사회 곳곳에서 이 페미니스트라는 이유만으로 고통받는 여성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얼마 전에 그 21대 총선에 출마한 여성 후보자들 역시 여러 불편한 상황들을 좀 마주했다고 들었어요.
네, 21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서울 은평을 후보로 출마했던 신민주 기본소득당 서울시당 상임위원장은 선거운동 중 두 차례에 걸쳐서 선거벽보가 훼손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음,
다른 남자 후보들의 벽보는 훼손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명백한 여성 혐오 범죄라고 볼 수 있는데요. 또 더불어시민당 소속으로 21대 비례대표 국회의원에 당선된 용혜인 전 기본소득당 대표는 페미니스트 정치인으로 알려지면서 온라인상에서 숱한 혐오 발언을 마주했는데요. 입에 담기도 어려운 성희롱성 발언이 담긴 게시물에는 비슷한 댓글이 수백 개씩 달리고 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또 물리적 공격을 당하는 사례도 있었는데요. 여성의당 비례대표 1번으로 출마했던 이지원 공동대표의 선거유세 첫날 홍대입구역에서 유세를 돕던 자원봉사자가 뒤에서 날아온 돌에 맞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네. 자, 그런가 하면 이 페미니즘을 이야기한다는 이유만으로 무차별 공격을 받았던 사례가 최근에 또 있었어요. 그 MBC 임현주 아나운서가 페미니즘에 대한 소신 발언을 한 이유였죠.
네, 그렇습니다. 임현주 아나운서는 지난 4월 29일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에 출연해서 여성스럽다라는 표현을 쓰는 MC들에게 요즘에는 여성스럽다, 남성스럽다 이런 말을 하면 안 된다. 그게 편견을 만든다라고 말을 해서 화제가 된 바 있는데요.
음,
여성이나 남성을 향해서 여성스럽다, 남성스럽다 등의 표현을 하는 것이 자칫 개인의 선택이나 다양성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말이 될 수 있다는 맥락에서 한 말이었습니다.
네. 자, 임현주 아나운서의 경우처럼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또 페미니스트라는 이유만으로 여성을 공격하는 그런 범죄는 사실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악플과 폭력을 넘어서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강력 범죄도 좀 연일 이어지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성 대상 강력범죄의 심각성은 통계에서도 드러나는데요. 대검찰청에서 공개한 2018년 범죄 분석에 의하면 살인, 강도, 방화, 성폭력 등의 강력범죄 여성 피해자 비율은 전체의 90%라고 조사됐습니다. 또한 여성 상해범죄는 해마다 발생하고 있는데요. 2017년 한국여성의 전화가 경찰청 범죄 통계 자료를 분석한 결과 2011년부터 2015년까지 살해되거나 살인미수 피해를 입은 여성은 2039명으로 집계됐고 살해된 여성과 살해 위협에서 벗어난 여성의 수는 각각 1,002명, 1,037명으로 파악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네. 이 같은 여성 혐오 살인을 일컫는 femicide라는 용어까지 생겨났거든요. Femicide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네, 페미사이드는요, 여성과 살해의 합성어로 다이애나 러셀 미국 밀스 칼리지 교수가 1976년 여성 대상 범죄 국제재판소에서 처음 사용하면서 알려졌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여성이라는 이유로 연애, 동거, 혼인 상대에게 살해당하는 사건을 가리켜서 페미사이드라고 정의했는데요. 최근에는 개념이 확대돼서 피해자가 여성이라는 점이 범행 동기 및 이유로 작용한 범죄를 말합니다.
네, 그러니까 가정폭력과 데이트 폭력 끝에 여성을 살해하는 것은 물론이고 또 지속적인 폭력 끝에 자살을 택하는 이 femicide 자살, 세계 곳곳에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하는데 다른 국가의 경우에는 이런 관련 범죄들 어떻게 좀 처벌을 하고 있습니까?
네, 현재는요. 페루와 아르헨티나, 콜롬비아 등 해외 16개 국가 법안에는 페미사이드가 범죄 용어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프랑스 정부도 지난해 페미사이드 종합대책을 마련했는데요. 이 대책에는 아내, 여자친구, 동거 여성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남성에게는 접근금지용 전자발찌를 착용하도록 했고요. 의사가 가정폭력이나 데이트폭력 피해 징후가 보이는 여성을 환자로 만났을 때 곧바로 당국에 신고할 수 있도록 현행 의료법을 개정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네, 그러면 국내에서는 이런 여성 혐오 범죄 피해를 좀 방지하기 위한 대책들 마련되고 있습니까?
네, 한국에서는 2018년 12월 국회에서 통과가 돼서 지난해 12월 25일부터 여성폭력 방지기본법이 시행됐습니다. 여성폭력 방지기본법은 가정폭력, 성폭력, 성희롱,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폭력 등을 여성폭력으로 규정하고 피해자 지원을 위한 법적인 근거를 마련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법인데요. 법에 따라 국가는 5년마다 여성폭력 방지 정책을 수립해야 하고 또 여성가족부 장관은 3년마다 여성폭력 실태조사를 시행해서 관련 통계를 내야 합니다.
네. 네, 사회에 만연한 여성 혐오와 또 차별에 기반한 그런 범죄들이 예방이 될 수 있도록 여성폭력 방지 기본법이 그 역할을 좀 충실히 해낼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고요. 또 사회 구성원 모두가 성 역할에 대한 어떤 고정관념 없이 차별이 아닌 차이를 인정하는 사회가 되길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시시각각 여기까지입니다. 지영희 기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